예, 안녕하세요. 저 이레마켓입니다. 오늘은 이제 구정휴가가 일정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정휴가 일정 소개시켜 드리면서 보통 이제 구정휴가 전 주로 해서 이제 겨울 상품들 이제 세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여기 지금 나오는 곳은 디오트입니다. 디오트 쪽 이제 나시장 쪽인데 여기 보면 날짜 보이시죠? 시간도 보이시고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오트 이쪽은 물건들이 조금 이제 보통 여기서 보면 이제 인터넷 쇼핑몰 보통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격도 이제 보통 APM이랑 APM 럭스보다 아마 더 괜찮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연령층은 아무래도 20대, 30대 이쪽으로 해서 이제 스타일들이 좀 나올 겁니다. 그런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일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여름 그때 야외에서 나왔을 때 행사하는 분위기랑은 좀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이제 뭐 때문이냐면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보통 이제 제일평화시장 그쪽 위주로 해서 좀 되게 예전부터 어떻게 보면 전통성 있게 되게 다양하게끔 나와서 참 좋은 분위기였는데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은 그 제일평화시장 그 화재 있었잖아요. 화재 있고 나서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일평화시장 이제 화재가 났으니까 이제 매장들이 그래도 장사를 하셔야 되니까 굿모닝시티 소매 매장 있잖아요. 그쪽 이제 굿모닝시티 지하로 많이 들어가셨고 그리고 맥스타일 지하로 많이 들어가셨거든요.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아마 자체적으로 지금은 이제 날씨도 많이 추워서 밖에서 그 나와서 이제 행사하시는 분들 봐도 좀 많이 추워서 힘들어하시고 일단은 뭐 손님들도 추우니까 오기 좀 힘들어하신 경우도 많더라고요. 여름 때는 되게 그냥 시원하니까 밖에 나와서 이렇게 보시는 경우도 많고 이제 APM 같은 그쪽에서도 되게 크게 하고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되게 크게 하고 되게 그런 분위기였는데 지금 날씨 탓도 있어서 그런지 매장 이제 상가 안에서 자체적으로 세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 안에 가시면은 이제 보통 이제 따로 행거 같은 데나 안 그러면 옆에다 붙여놓거든요. 그래서 뭐 세일 상품 아니면 전체 세일 뭐 그렇게 해서 많이 붙여놓기 때문에 지금의 이제 밖에서 이제 매대에서 사시는 분위기보다는 이제 상가 안에 들어가셔서 한번 둘러보시면서 한번 물어보시는 거, 혹시 세일하는 상품 있냐고. 그럼 물어보시면 이제 매장들마다 이거 이거 세일하고 있어요 하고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보고 이제 괜찮으시면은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이거 세일 상품이고 혹시 하나만 할 수 있는지, 뭐 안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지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매장에서도 친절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좀 약간 비수기라고 해야 되나, 이제 겨울 옷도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고 이제 봄옷을 시작하는 또 그런 분위기라서 일단은 사람들이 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장에 한번 오셔가지고 천천히 둘러보시고 좀 마음에 들어 거 있으면은 물어보시고 이렇게 해서 구입하시기에는 이번에는 제가 이제 추천해 드리는 거는 밖에서 이제 하시는 것보다는 상가 안에 이제 매장에 들어가셔서 이제 보시는 거, 그걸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월요일부터 이제 디오트 쪽에 이제 야외 행사니까 이쪽에 한번 오시면은 참 좋은 상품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지금 트렌드에 맞게끔 20대, 30대 맞게 나오는 옷들이 많기는 많지만은 그 보시고 이제 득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매일 이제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동대문 세일하는 상품들 너무너무 궁금하다고. 그래서 제가 어저께인가 이제 한번 올린 것도 뭐 그냥 소개만 해드렸는데 궁금하신 거, 아, 기다리고 있었다고, 아, 안 그래 찾고 있었는데 너무 감사하다고 이런 댓글 많이 주셔서 정말 많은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디오트 쪽 한번 가서 보니까 이렇게 현수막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걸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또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또 돌아보다가 또 세일 정보 있으면은 또 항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면은 이제 한번 와주시고 구경 많이 하시고 좋은 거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레마켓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